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28일 오전 비핵화 협상에 돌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27일 친교 만찬 자리에서 28일 회담에서 진지한 대화에 임할 것이라고 밝힌 만큼 이날 양 정상은 본격적인 비핵화 협상과 동시에 합의문을 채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통역사만 배석하는 단독 회담에 이어 베트남, 웬남 현지 시간으로 9시 40분에 미북 양측의 협상 실무자들이 함께하는 확대 회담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확대 회담에 이어 양 정상은 오찬을 함께하며 북한 비핵화 논의를 계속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 위원장 간의 담판이 합의에 이른다면 양 정상은 이날 오후 2시쯤 공동 합의문에 서명하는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미북 정상회담의 공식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지난해 싱가포르에서 열린 1차 미북 정상회담에서는 공동 합의문 서명 직후 트럼프 대통령만 기자회견에 참석한 바 있는데요. 이번 2차 정상회담도 트럼프 대통령이 단독 기자회견을 통해 미북 정상회담 결과를 설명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기자회견은 베트남 현지 시간으로 오후 4시쯤 진행됩니다. 기자회견을 마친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오후 6시쯤 베트남 노이바이 국제공항에 도착해 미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2차 미북 정상회담이 열리고 있는 베트남 하노이에서 RFA 자유아시아방송 목용재입니다.